러시아군이 설치한 대전차 지뢰 삼백여 개가 우크라이나군의 드론 하나에 완전히 소멸됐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네미시스 사일이연대 소속 FPV드론 운용부대원들이 최근 소련제 TM-62 대전차 지뢰 삼백여 개를 단 한 번에 파괴하는 놀라운 작전을 수행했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군이 널리 사용하는 TM-62 지뢰는 장갑차를 무력화하기 위한 무기입니다. 다만 수백 개가 대량으로 설치될 경우 정밀한 드론 공격에 매우 취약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저렴한 FPV드론 한 대를 대전차 지뢰 삼백여 개가 모인 곳으로 정확하게 날려보냈습니다. 가까이 다가가 폭탄을 떨어뜨리자 총중량이 이 점 오 톤에 달하는 러시아군의 대전차 지뢰 삼백여 개가 동시에 폭발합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이번 폭발은 리히터 규모 이 점 오에 달하는 지진과 유사한 충격파가 발생할 정도로 강력했다면서 약 이 점 오 톤의 폭발물은 반경 삼십에서 오십 미터 내에 파괴적인 위력을 발휘하며 일부 파편은 백오십 미터 밖까지 날아가기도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우크라이나 수비군 입장에서 이런 작전은 러시아의 지뢰 매장량을 고갈시킬 뿐만 아니라 적이 대전차 장벽으로 전선을 포화시키는 것을 불가능하게 만든다면서 우크라이나 기갑부대의 향후 진격을 쉽게 돕는다고 전했습니다.